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22일 수요일, 지금 가장 뜨거운 이슈죠. 한국 부동산 시장, 그리고 이걸 둘러싼 복잡한 세계 경제 상황을 아주 깊숙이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저희 손에는 2025년 한국 부동산 및 세계 경제 분석 이 자료가 있는데요. 오늘 이걸 토대로 핵심 내용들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목표는 명확합니다. 최근 정부 정책이 시장에 미친 영향, 또 뭐랄까 계속 변하는 세계 경제의 현주소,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맞물려서 현재 한국 부동산 시장을 만들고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는 거죠.
그렇죠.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있는 문제들이라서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뭐 거의 얼어붙었다 이런 얘기가 많던데 정말 그런 걸까요? 그리고 세계 경제는 왜 이렇게 예측하기가 어려운 건지 오늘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시죠.
네, 한번 살펴보시죠.
자, 그럼 먼저 한국 부동산 시장 현재 상황부터 자세히 좀 볼까요? 10월 15일에 정부가 상당히 강력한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 대책 발표 이후에요.
네, 그 이후로 시장 분위기가 확 달라졌다는 분석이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충격이 좀 있었죠.
핵심만 좀 요약해보면 서울 전역을 투기 과열지구로 묶어버리고 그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라고 하죠. 이걸 40%까지 확 낮췄다는 건데요.
네, LTV 40%면 상당히 강력한 규제죠.
정부는 뭐 시장을 안정시키려는 목적이었다고 하지만 이게 또 시장 왜곡이라든지 아니면 실수요자들 불만이 커지는 그런 부작용도 만만치 않다는 비판이 있어요. 실제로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었다는 데이터도 나왔고요.
네. 그 부분을 좀 더 깊이 드러나보면 흥미로운 지점이 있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정부 규제, 특히 그 LTV를 기존 70%에서 40%로 대폭 축소한 거예요. 이게 10월 16일부터 바로 시행되면서 뭐랄까 즉각적으로 거래 절벽 현상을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아, 바로요?
네. 이건 단순히 투기 수요를 좀 억제한다 이 수준을 넘어서요. 집이 없는 실수요자들, 특히 자금 여력이 좀 부족한 젊은 층이나 서민들 있잖아요. 이분들의 내 집 마련 기회 자체를 상당히 어렵게 만들었다. 이런 해석이 지금 지배적이에요.
실수요자들에겐 좀 타격이 크겠네요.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게 자금 동원 능력에 따라서 시장의 양극화를 더 심화시키고 결과적으로는 자산 격차를 더 벌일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줄 재는 것만으로는 장기적인 시장 안정을 가져오기 어렵다는 비판도 있고요. 또 근본적인 공급 대책이나 구조적인 해결책이 부족하다. 이런 지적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부동산 시장은 이렇게 찬바람이 부는데 주식 시장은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KOSPI 지수는 뭐 10월 21일 오늘도 오르면서 연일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다면서요?
아, 네, 맞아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부동산에서 나온 돈이 다 글로 가는 건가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부동산 시장에 대한 강력한 규제가 딱 시행되니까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한 유동자금 있잖아요. 이게 상대적으로 규제가 덜한 주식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 일종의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아, 풍선 효과.
네. 하지만 이게 부동산 시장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됐다는 신호는 절대 아니에요. 여전히 서울 아파트 가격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대구 수성구 같은 일부 지역에서는 규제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다시 오르는, 반등하는 움직임마저 보입니다.
그래요?
네, 반면에 지방 대부분의 지역은 아까 자료에도 나왔지만 무려 98주 연속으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어요.
98주요? 와.
네, 그러니까 수도권과 지방, 특정 지역과 그 외 지역 간의 극심한 양극화가 더 뚜렷해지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온라인 반응도 정말 뜨겁다고 들었어요. 특히 그 임대차 기간을 최대 9년까지 늘리는 법안, 그거 관련해서는 반대 청원에 2만 명이 넘게 참여했다면서요.
아, 네, 그 이슈도 있었죠.
개인 재산권을 너무 침해한다, 시장 원리를 왜곡한다, 이런 목소리가 상당히 거센 것 같던데요.
네, 맞습니다. 엑스포스트 같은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그 법안에 대한 갑론을박이 계속되고 있고요. 이런 논란에 더해서 금융감독원장의 다주택 증여 사실이 알려진 것처럼 고위 공직자들의 부동산 관련 이슈들이 또 불거지면서 정부 정책의 공정성이나 신뢰도 자체에 대한 의구심을 키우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위축시키거나 불안하게 만드는 간접적인 영향도 무시할 순 없죠.
참 복잡하네요. 그런가 하면 국내 시장 분위기랑은 좀 다르게 상업용 부동산 쪽에서는 해외 프로젝트 소식도 있네요. 코리자산운용이랑 다원이라는 곳이 필리핀에서 4억 3천만 달러? 와, 이거 꽤 큰데요.
네, 규모가 상당하죠.
이 규모로 골프랑 주거 복합단지 개발을 추진하고 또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중국이랑 한국 기업이 손잡고 2만 4천 가구 규모의 대규모 주택 건설 계약을 따냈다. 이것도 좀 흥미롭네요.
네, 국내 규제 환경과는 다른 기회를 찾는 걸까요? 네, 그런 움직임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현재 한국 부동산 시장을 요약하자면 강력한 정부 규제로 인한 불확실성, 그리고 일단 좀 지켜보자는 관망세가 매우 짙게 깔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최근 발표된 생산자 물가지수가 6개월 만에 최고치인 1.2% 상승을 기록했거든요.
아, 물가도 오르는군요.
네, 이건 앞으로 물가 상승 압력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신호여서 가계나 기업의 추가적인 경제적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모로 시장 참여자들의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국내 상황이 이렇게 복잡한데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세계 경제는 어떤지 한번 보죠. 얼마 전에 IMF 총재가 세계 경제를 플럭스 상태다 이렇게 진단했다면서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변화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상태다 이런 뜻이죠. 이 단어 자체가 뭔가 좀 불안정한 느낌을 주네요.
네, 맞습니다. 플럭스라는 표현 자체가 현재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과 변동성을 아주 잘 함축하고 있죠.
IMF가 최근 발표한 세계 경제 전망 WEO 보고서를 보면요. 2025년 세계 GDP 성장률 전망치를 3.2%로 제시했습니다. 2026년은 3.1%로 더 낮아지고요.
아, 조금씩 내려가네요.
네, 이게 2024년에 3.3%보다는 소폭 내려간 수치인데 중요한 건 하방 위험, 그러니까 예상보다 더 나빠질 가능성이 여전히 크다고 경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다.
그렇죠. S&P 글로벌 같은 다른 기관은 전망이 좀 더 보수적이에요. 2025년 2.7%, 2026년 2.6% 성장을 예측하면서 특히 무역 관련 불확실성하고 수익률 곡선 가팔라짐 현상, 이걸 주요 위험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긍정적인 분위기는 아닌 거죠.
수익률 곡선 가팔라지며 그게 구체적으로 왜 위험 신호가 되는 건가요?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수익률 곡선이라는 건 보통 만기가 짧은 채권하고 만기가 긴 채권의 금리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이게 가팔라진다는 건 장기 금리가 단기 금리보다 훨씬 빠르게 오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시장 참여자들이 미래의 경제 상황, 특히 인플레이션이나 금리 인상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기업들의 장기 투자나 차입 비용 부담이 커질 수도 있고요.
아하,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반영된 지표로 볼 수 있군요. 그럼 이런 전반적인 불안감 속에서 세계 경제의 핵심 쟁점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무역 불확실성과 관세 위협입니다. 특히 미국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강력한 관세 정책이 다시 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긴장이 다시 좀 고조될 조짐을 보이고 있어요.
아, 또 무역 전쟁인가요?
네, 이게 현실화되면 글로벌 공급망에 또 한 번 큰 혼란이 올 수 있죠. 근데 또 흥미로운 반전도 있는데요. 최근 중국이 독일의 최대 무역 파트너 자리를 다시 차지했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UNCTAD나 WTO 보고서에 따르면 2025년 상반기 세계 무역 규모 자체는 5천억 달러나 확대되기도 했습니다.
오, 무역량은 늘었군요.
네, 규모 자체는 늘었지만 이런 긍정적인 지표에도 불구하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정책 변화 리스크는 여전히 세계 경제를 짓누르는 큰 부담입니다. 뭐 소셜미디어 같은 데서는 정치적 불안정이나 기후변화 같은 문제들도 거론되지만 당장 경제 지표에 미치는 영향을 직접 분석한 자료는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편이고요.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쟁점은 아마도 역시 인플레이션하고 금리 문제겠죠?
이건 정말 지긋지긋하게 오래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 핵심 쟁점은 바로 그 끈질긴 인플레이션과 각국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입니다. 많은 선진국에서 경제 성장세는 좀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는데 물가 상승 압력은 쉽게 꺾이지 않고 있어요. 특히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여전히 3% 이상을 유지하면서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 Fed가 기준금리를 쉽게 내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금리를 내리고 싶어도 물가 때문에 못 내리는 거군요.
그렇죠. 물가 때문에 발목이 잡혀있는 형국이죠. 그런데 이게 또 국가별로는 상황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 일본의 새 총리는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잡기보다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고요. 캐나다에서는 최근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드는 반면 미국에서는 소매 판매 지표가 둔화되는 등 국가마다 서로 다른 신호들이 나오고 있어요. 각국 중앙은행들이 처한 상황과 정책 방향이 제각각이라는 점도 불확실성을 더하는 요인입니다.
정말 복잡하네요. 단기적인 문제들뿐만 아니라 뭔가 더 근본적인 구조적인 문제들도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세 번째 쟁점은 바로 구조적 취약성입니다. 많은 국가, 특히 선진국들이 높은 수준의 국가 부채, 또 빠르게 진행되는 고령화, 그리고 정치적 갈등으로 인한 정책 결정의 어려움, 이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부채, 고령화, 정치 갈등.
네. 이런 문제들이 경제 활력을 떨어뜨리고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갉아먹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독일의 대표적인 기계 엔지니어링 기업인 TRUMP의 최근 수익이 16%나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었는데 이런 개별 기업의 실적 악화가 글로벌 경기 둔화와 구조적 문제의 단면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투자를 망설이게 되는 거죠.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하게 되면
네. 그리고 브루킹스 연구소 같은 싱크탱크의 보고서를 보면 이런 구조적 취약성에 더해서 앞으로 인공지능, AI 기술 발전이 가져올 수 있는 일자리 문제나 소득 불평등 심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재정 압박 심화 등을 장기적인 위험 요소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AI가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거라는 기대도 물론 있지만 동시에 사회적 격차를 키울 수 있다는 우려도 공존하는 상황이에요.
AI의 명암이네요.
네. 결론적으로 현재 세계 경제는 일부 회복세를 보이는 듯 하다가도 앞서 말씀드린 여러 불확실성과 구조적 문제들 때문에 전반적으로 취약성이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국 정부가 정책의 불확실성을 줄이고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아직 안심하고 축배를 들기에는 너무 이르다는 거죠.
와, 정말 들어보니 세계 경제가 보통 복잡한 게 아니네요. 무역 문제, 금리, 인플레이션, 거기에 부채나 고령화 같은 구조적인 문제까지. 자, 그럼 이렇게 안개 속 같은 세계 경제 상황이 구체적으로 한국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이제 이 두 개의 큰 그림을 한번 연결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연결고리를 찾는 것이 오늘 논의의 핵심이죠. 아시다시피 한국 경제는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세계 경제의 작은 변화에도 아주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특히 앞서 살펴본 글로벌 성장 둔화 가능성하고 무역 환경의 불확실성, 이게 현재로서는 가장 큰 잠재적 위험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개인의 자산 가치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먼저 무역 불확실성의 영향부터 구체적으로 짚어보죠. 만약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전쟁이 다시 본격화된다면 한국의 주력 수출 품목인 반도체나 자동차, 전자제품 등의 수출에 직접적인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아, 주력 산업들이네요.
네. 이는 곧바로 한국의 경제 성장률 둔화로 이어질 수 있겠죠. 실제로 IMF도 2025년 한국 GDP 성장률을 2.5% 내외로 세계 평균보다는 좀 낮게 보고 있고요. 경제 성장이 둔화되면 가계 소득이 줄어들거나 정체될 가능성이 크고 이건 자연스럽게 부동산 구매 여력 위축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가격 부담이 큰 서울 같은 고가 주택 시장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 줄면 집 사기 어려워지는 건 당연하니까요.
그렇죠. 물론 중국이 다시 독일의 최대 교역국이 되었다는 점 등 긍정적인 신호도 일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는 과정에서 국내 제조업 기반이 약화된다면 이는 특히 지역 경제에 더 큰 타격을 주면서 앞서 언급된 지방 부동산 시장의 하락세를 더욱 부추길 수도 있습니다. IMF 등이 예측하는 글로벌 경기 둔화 시나리오가 현실화되면 한국 경제가 2026년에 반등할 것이라는 기대감마저 약화시켜서 시장 전체의 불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세계 경제가 기침하면 한국 경제는 독감에 걸리고 이게 부동산 시장에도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와, 무역 환경 하나만 봐도 이렇게 파급 효과가 크군요. 그럼 금리하고 인플레이션 쪽 영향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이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금리와 인플레이션의 영향도 매우 중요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하고 특히 미국 연준을 비롯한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금리 인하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는 상황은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운신폭을 좁게 만듭니다. 우리만 단독으로 기준금리를 빠르게 내리기가 어려운 환경인 거죠.
네, 마음대로 못 내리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높은 수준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유지되거나 더디게 내려갈 가능성이 크고 이건 이자 부담 때문에 주택구매 심리를 계속 억누르는 핵심 요인이 됩니다.
여기에 앞서 자세히 살펴봤던 10.15 부동산 대책의 강력한 대출 규제까지 더해지면서 그야말로 이중 잠금 효과로 시장 냉각을 가속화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대출받기도 어렵고 이자도 비싸고.
네, 대출 문턱을 높이는데 이자 부담은 여전히 크니 집을 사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죠. 또한 국내 생산자 물가가 1.2%나 상승했다는 점도 그냥 넘길 수 없습니다. 이건 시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고 수입 물가 상승 압력과 맞물려서 기업의 투자 비용과 가계 생활비 부담을 동시에 늘릴 수 있습니다.
아, 결국 다 오르는 거네요.
그렇죠. 물가가 오르면 당연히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들고 기업들도 투자를 망설이게 되죠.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면 경제 전반의 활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세계적으로 높은 국가부채 문제 등이 금융시장 불안으로 이어질 경우 한국의 외환시장 안정성을 해치고 이는 다시 국내 대출시장의 경색으로 이어질 잠재적 위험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짚어주셨던 그 구조적인 리스크들, 예를 들어 고령화나 정치적 불안정 같은 것들은 또 어떻게 연결될까요? 이건 좀 더 장기적인 영향일 것 같기도 한데요.
맞습니다. 구조적 리스크의 영향은 당장 눈에 보이는 충격보다는 서서히 하지만 더 깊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고령화 추세는 한국에서 특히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네, 심각하다고 하죠.
네, 이는 장기적으로 내수 시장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소비 인구 자체가 줄어들고 경제 활동이 위축되면 특히 지방 경제가 더 어려워질 수 있고 이는 지방 부동산 가격의 하락 압력을 지속시키는 근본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집안은 더 힘들어지겠네요.
네. 또한 S&P나 IMF 같은 기관들이 계속해서 경기 둔화 가능성을 경고하는 것은 기업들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까 독일 TRUMPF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기업들이 공장 증설이나 신규 사업 투자를 줄이게 되면 상업용 부동산, 예를 들어 공장이나 사무실 같은 곳에 수요가 줄어들어서 공실률이 높아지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도 타격이 있군요.
네. 그리고 앞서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만약 강력한 부동산 규제에 대한 사회적 반발이나 논란이 커져서 이것이 전반적인 소비 심리 위축으로까지 이어진다면 여기에 세계 경기 둔화라는 외부 충격이 동시에 작용할 경우 그 파급 효과는 예상보다 훨씬 클 수도 있습니다. 국내 요인과 국외 요인이 동시에 악재로 작용하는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에 가까운 시나리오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 거죠.
와, 퍼펙트 스톰이라니 좀 무서운데요? 들어보니 정말 긍정적인 요인보다는 걱정스러운 요인들이 훨씬 많아 보이네요.
하지만 아까 세계 무역량이 늘었다는 소식 같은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런 부정적인 흐름을 좀 상쇄해 주지는 못할까요?
물론 긍정적인 요인들도 존재합니다. 뭐 UNCTAD, WTO 보고서에서 언급된 세계 무역량 확대 가능성이나 일본처럼 일부 국가에서 추진하는 경기 부양책 같은 것들이 글로벌 수요를 일정 부분 지지해주면서 특히 서울 같은 주요 시장의 급격한 가격 하락을 막아주는 완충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완전히 비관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어요.
아, 다행이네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현재로서는 전반적인 세계 경제 성장세 둔화, 끊이지 않는 무역 및 정책 관련 불확실성, 그리고 고부채나 고령화 같은 뿌리 깊은 구조적 문제들이 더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요인들이 특히 한국 내에서의 지역 간 불균형, 즉 수도권과 지방 간의 격차를 더욱 심화시키고 시장의 변동성 자체를 키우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 부동산 시장 전체의 기초 체력, 그러니까 취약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안개 속을 걷는 듯한 형국이 당분간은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니 2025년 10월 현재의 한국 부동산 시장은 정부의 강력한 규제라는 내부 압력과 또 불안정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세계 경제라는 외부 압력, 이 두 가지 힘 사이에서 뚜렷한 냉각기를 보내고 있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네요.
네, 그렇죠.
특히 수도권과 지방 간의 극심한 시장 양극화, 그리고 정부 정책의 효과와 공정성에 대한 시장 참여자들의 물음표가 커지고 있다는 점이 두드러지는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정확한 요약입니다. 세계 경제를 둘러싼 이 플럭스 상태, 즉 불확실성이 명확하게 해소되기 전까지는 한국 부동산 시장의 변동성 역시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정책을 만드는 당국뿐만 아니라 시장에 참여하는 모든 경제 주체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을 포함해서 모두에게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한 분석과 판단, 그리고 좀 보수적인 접근이 요구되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본 내용들이 현재 시장의 복잡한 모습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함께 고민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단순히 부동산 가격뿐 아니라 우리 삶의 여러 영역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